말 타고 산 타고 물 건너 뚜벅뚜벅 걸어서 사랑 찾아 살아왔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
어이, 또 만났어. 아, 아.
<laughs> 아 이거 이거 한번 해야지 이거 이거. 아이고 아 이거 자주 만나 이제는.
자, 이제 매일 만나야 돼.
그게 근데 우리 같이 살아야 돼 이제.
<clears throat> 아니, 그래서, 음, 그런데,
어, 근데 그 저기 주유천하, 우리가 주유천하를 하면 세계를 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먹지만 새로운 풍물도 소개하고 그래야 되잖아.
음,
근데
먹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보는 것도 주, 그건 중요한 거지. 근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가질 못하잖아.
그래서 오늘은, 음, 아, 그래서 어떻게 가?
그래서 내가 밤새도록 연구를 해가지고 뭘 하나 개발해가지고 왔어.
음, 개발하기 전에 그 뭐 안경 혼자만 써?
응. 응. 어?
그 선글라스 혼자만 쓰냐고?
나 안경 하나 만들어줄게, 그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옛날에 라스베가스 가서 이거 하나 가져왔어.
아, 아니야? 왜? 어. 어. 가져와.
어때?
아, 저 영화에 나오는 그, 그 사람들이 쓰는 거고 똑같네, 이거.
어때? 응? 아, 이거 뭐 한번 써볼 테니까 한번 보라고. 어때?
와, 괜찮았어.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우리 여행할 만해.
예.
역시.
그러니까 이것도 맞아야지 가지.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혼자는 쓰고. 아, 그래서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제 맞았어.
예.
자, 그런데 내가 이 타임머신을 이게 개발해 가지고 왔는데, 핸드, 이거 핸드폰 아니야, 이거.
이거 핸드폰 아니야? 나도 똑같은 거 있어.
이거, 이거 핸드폰 아니야.
그럼 뭐야?
이거 저 타임머신. 내가 개발했다니까.
타임머신? 아, 그래, 이거 가지고 어떻게 가?
어. 아, 이거 누르면 그냥 간다니까. 우리는 비, <laughs> 우리 비대면이야, 비대면.
거짓말 하고 있지 마. 그래?
그럼 가볼까?
그러면 그래.
가볼까? 그럼, 그럼 저 이쪽, 이쪽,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경복궁을 좀 가봐야 돼. 경복궁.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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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러고, 여 앉아가지고,
앉아서 가야지 모르니까. 아이고.
앉아서, 날, 날 꼭, 꼭 잡아.
자, 운전 잘하시오.
꼭 잡아. 예.
어.
자, 가는 거예요. 하나, 둘.
둘, 셋!
아, 아, 뭐야, 이거?
여기가 경복궁이야?
아니, 경복궁이 아니고, 이게 와우정사네.
그 용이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용인에 있는 거지.
그런데 왜 이리 와?
아, 글쎄, 그거 잘못 눌렀나 봐, 내가.
그러니까 그거 개발한 게 아니구만.
개발이고, 아니, 개발이고, 족발이고, 뭐, 일단 우리가 가는 게 중요한 거지, 뭐.
<laughs> 아이고. 아니, 그런데 왜 딴 데로 왔기 때문에 이 개발이 잘못됐다, 이래.
어, 어. 딴 데가 어딨어.
네.
주유천하라는 건 여러 군데 다 가는 거야. 우리 구경하고 가면 되지.
아, 그럼 여기서 또 보고 가?
음. 야, 어, 부처 얼굴이 굉장히 크지?
왔으니까. 이건 큰 부처니? 대불, 대불이야.
음, 자, 근데 저쪽에 가면, 음, 봐봐.
응. 아, 알아.
저쪽에 가면은 금으로 된 이 그 달마 스님 같이 생긴 사람이 있어.
음, 그게 무슨, 그건 술인데.
금복주 같았고, 거기 나오는 그, 어?
옛날에 금북주.
아니, 난 근데 그분이 누군지 모르는데, 한, 가, 그것도 한번 보고, 응.
그래, 가봐.
아, 좀 봐봐.
이 뭐 이렇게 커?
어?
이게 금복주야?
이게 금보, 금, 금으로, 금으로 된 거, 금으로 됐지.
아, 금으로 만든. 야, 대단하다.
그런데, 음, 아유, 여기서 시간 보내지 말고, 음.
어, 대단해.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경복궁 갑시다.
그래, 경복궁. 경복궁으로 가는데, 음. 경복궁 왜 가고 싶은 거야?
왜 가느냐?
음, 음, 음.
경복궁의 근정전이라고.
그 근정전, 임금이 사무부던데, 오, 정사, 음, 음.
아, 거기에 그렇지, 정사를 보던데 거기 가서 임금 노릇을 좀 한번 해보려고.
<laughs> 임금?
어.
왜 임금이 되려고 그래?
왜 그러냐?
음, 음, 조선조에, 음,
조선조에 임금도 훌륭한 세종 같은 임금이 있는가 하면 연산군 같이 정치를 못하는 사람도 있어.
음. 아, 왕이 한번 돼보고 싶다.
그래서 지금 해서 백성을 위해서 좀 한번, 어?
어. 아, <laughs> 아, 그 백성 모으기가 힘든데.
어?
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 그래서 말이야.
그러면, 그러면, 어, 다시 가야지.
어, 어. 그거 가야지.
근데, 이제, 아니, 안 타고 가.
그러면 또 타고 가야? 아, 이것도.
왜냐면, 이게 그냥 아까 그 타보니까 이게 불편해. 그래서 서서 가기로 했어.
음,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만 보면 돼.
그래.
하나, 둘, 셋, 보고.
둘, 셋, 넷! 그래서, 어, 여기가 경복궁이야.
어, 여기네. 어, 여기, 여기. 그럼 우리 여기 올라가야 돼. 올라가서 이제 저 왕, 왕자리가 저기니까 저기 한번 앉아봐야지.
그렇지. 응, 응, 그래.
응. 어, 어때? 이게 딱 보니까 벌써 어? 신하들이 쫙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 저, 문무백관이 딱 도열해 있는 것 같네.
음. 그렇지.
응.
도열해 있지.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왕이야, 이제.
왕이야?
왕이지.
그럼 왕 노릇 한번 해봐.
내가 왕 노릇 한번 해보고.
아, 한번 해봐.
아, 우리 왕은 평상시 하던 건데 뭘 또 해보라 그래.
응? 아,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응.
음. 목소리를 가다듬어야 돼.
응.
우선, 우선 넌 딱, 우린 다 이런 거 준비했어요.
응.
왕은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돼.
아, 아니, 가만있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예?
그래서, 아이고, 이건 뭐야.
뭐야?
<laughs> 참나.
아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여기까지 가져왔네.
아, 그럼, 그래.
아유.
이야, 그거 좋네. 여기도 있어.
와, 완전 청풍명월이구만.
아, 이야, 이게 뭐네, 청풍명월이야.
와, 청풍이네, 청풍.
어, 그렇지?
아유.
어떤, 어, 어, 왕부터 해봐.
자, 그러면, 그럼 내 왕, 왕이야, 이제 내가. 응? 내 왕이야.
어.
왕이 할 때는 그걸 접어야지, 옆에서.
아이, 접잖아, 벌써 딱 하잖아, 뭐.
그, 그, 나하고 똑같이 피면 왕하고 맘먹자는 거야, 뭐야.
그럼. 아, 알았습니다.
자, 여봐라!
상관마.
<laughs> 말들 잘 들어라.
에, 이거 뭐 간신 목소리야.
딱 왕이지, 뭐. 간이, 내가?
그렇지.
내가 하고도 네 시에 가까운 것 같은데.
네 시.
어, 네 시, 아, 네 시.
맞아, 네 시.
그러면, 어, 그러면, 나 늙어서 그러나, 목소리가.
여봐라. 이게 뭐야, 이게. 음. 그래, 아.
근데, 아, 그만 해봐, 그럼. 왕 한번 해봐, 왕. 아, 내가, 자, 왕, 인기, 응, 왕, 응, 응.
잡어, 이제. 이, 내가 풀어야지. 야.
어우.
여봐라.
어,
개 없느냐.
개? 네가 개 맛을 알아? 뭐 이러면 또 골치 아프잖아.
아, 영상. <laughs>
<laughs> 영상, 우리 영상 제작하는 데인데, 지금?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laughs> 자, 근데, 자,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아까 목소리가 왜 그렇게 나왔나 했더니, 연세가 많이 드시는데 상황이야, 상황.
어, 어, 응,
그러니까 왕의 아버지 내가.
상황? 아버지. 그럼 우리,
응, 그러니까 목소리가 그렇게 그렇게 가냘프게 나왔지.
음, 그럼 우리 아버지네?
응. 그렇지, 그 내, 내 저기 내 밑에지.
내가 왕이니까.
내가 왕보다 조금 더 높은 왕이지.
아, 그 실력이 없잖아, 상황은.
아, 실력이 뭐 관계 있어?
어?
상황이면 그냥 왕이지.
어, 상황은 실력이 하나도 없어요.
응. 어, 여기서 여기서 상황이 벌어지면 길어지니까 저기 갈까 그럼?
큰일 난지. 큰일 나. 어디로 가?
아주 그냥 아주 요네 세게 가지. 그냥 저기 저 미국 쪽으로 그냥 뭐 다, 그리고 타임머신 누르면 러시아고 미국이고 유럽이고 다 간다니까.
미국도 갈 수 있어? 이야. 그러면 정말이야?
응? 아, 정말 주유천하.
그러면 내가 그 라스베가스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응, 주유천하. 라스베가스?
어.
라스베가스 이게 들잖아. 이거 안 돼.
그거?
저, 절로 가.
뭘요?
헐리우드.
철로?
헐리, 헐리우드.
나? 어.
<laughs> 헐리우드.
그래?
그 유니버설 스튜디오로 가자고.
<laughs> 그래, 그래. 내 옛날에 가봤지, 거기.
영화 촬영하는데. 갈까?
그럼 갑시다.
응, 가자. 응. 아니, 근데, 아니, 잠깐만.
응.
근데 그 저기 유니버설 스튜디오잖아, 여기가.
여기, 여기.
어우, 대단해.
응. 대단하네.
응, 어우, 사람도 많고, 뭐 촬영도 하고 난리네.
근데, 근데 여기 왜 왔어?
응?
뭐 때문에 왔어요? 촬영하려고?
아니, 우리 촬영하려고.
아, 자, 그럼 여기서.
아, 이리 와봐요. 우리, 우리가 이 그 노래, 우리 이게 나이가 먹으면 뭐 실버 뭔데 여기 실버 타운이 있대요.
응, 응. 타운, 실버타운. 네.
실버 타운에 가서 우리가 노래, 어, 노래를 하는 모습을 촬영을 좀 한번 하면 어떨까?
한번. 아니, 근데 그게 맞을까?
응.
응?
맞고 안 맞고가 어딨어? 그냥 우리가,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뭐 누구 눈치 보고 살았나?
응? 여기도 그 달이 있을까?
다리?
달, 달.
달?
응.
아, 여기 다리 있지.
그러면 노래해도 되겠네.
노래해도 돼?
응.
어, 왜? 무슨 달 타령을 하려고?
아이고, 뭐 저 달 타령 좀 한번 해볼까?
어, 그래? 그러면 나, 나는 그 종철이라는 애가, 예, 종철이가 그 박종철이라고 해서 걔가 나한테 파란 낙엽이라고 배우시 노래를 자기한테 한 삼 일 배우래.
응. 종철이. 응. 야, 그래 배웠어?
어, 삼 일 동안 배워가지고 한 건데, 나 그거 한번 해보지 뭐. 음.
이야, 그 멋있네.
그 여기서 잘 찍어줄 거 아니야.
근데 그게 낙엽 아니야?
아, 그런가? 파란 낙엽인가?
그렇지, 파란 낙엽.
근데 아까 내가 뭐라 그랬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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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그러더라고.
뭐라 그랬어?
뭐, 뭐 종철이가 뭐 어쩌고 종을.
뭐 서로 모르는 거야. 아니, 그래서 종철이가 그 노래를 가르쳐 줬다고.
그걸 했어요? 어, 그러면 잘 할 수 있어?
응. 잘할 수 있어.
아, 그럼 한번 해봅시다, 우리.
근데 잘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부르는 데 의의가 있다.
그렇지. 노인네들이 여기까지 와서, 어, 뭐, 실버 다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노, 허허, 아, 청년, 그 저 허청년, 그 말 실수한 거예요.
어? 어, 그래. 그래서, 그저, 그, 뭐, 그래서, 알아?
음, 무슨 노인, <laughs> 노인, 아이, 노인, 무슨 냄새나.
아유, 아이고, 노인네는 아니지.
자, 그러면 그럼 우린 청년이야. 근데 우리 그럼 스튜디오로 들어갈까?
자, 들어가지.
들어가. 그럼 들어가.
들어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가.
오케이.
응. 음.
외로운 가슴에 파란 낙엽이 스쳐갈 때 울고 싶도록 그리운 당신, 물결도 잠든 어느 날에 호숫가에서 맺은 사랑의 역사 허무해도 못 잊어 애태우는 낙엽 지는 내 마음. 허전한 가슴에 파란 낙엽이 휘날릴 때 죽고 싶도록 보고픈 당신, 별들이 고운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맺은 사랑의 역사 흘러가니 슬픔만 쌓여가는 낙엽 지는 내 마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가지 마오 가지 마오 저 달이 떴다지거든 그제사 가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엔 잔병도 많고 이내 가슴엔 수심도 많다. 문경새재 이별곡에 굽어진 굽비굽비가 눈물에 젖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가세 놀다 가세 저 달이 지도록 놀다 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흠흠흠 아라리가 났네.
아휴.
아이고 다리 아파.
아니, 다리가 아픈 게 아니라 나는 어, 입에서 단내가 나.
어, 뭐, 뭐가 아파? 아, 너무 짓거리니까 그런 거야. 아, 그래서 그래요?
아니 아니야, 노래를 하는데 또 다시 하고 또 다시 하고 막.
야, 가수도면 완전히 아니 그
아니, 나보고 영어로 하래. 근데 내 영어를 좀 약하잖아.
아니 낙엽이 그렇게 잘 멋있게 하는 건 나 처음 봤어.
아, 그랬어?
야, 멋있어.
근데 근데 응.
가을이 그냥 낙엽이 우수 떨어지는데 그냥 눈물 겨워가지고, 어?
아, 표현이 좋아. 창포 선생이 노래하는데 다리 그냥 이따만한 게 빈대떡 생각나더만.
참나를 어. 아, 그래서 가서 그러면 우리 어
어, 그리고 그리고 노래하는데 그 여자들이 이렇게 손잡고 강강수월래 하는 그, 그 사진이 뒤에 나오는데 한국 처녀들이 저렇게 이쁜 줄 처음 알았네.
그 이야, <laughs> 그렇게 외국에서 보니까 우리 한국의 미인들은 다 모였어요.
<laughs> 어, 어. 그래, 다 모였어. 다 모였어.
예, 그러니까 빨리 갑시다.
아, 자, 근데 아니, 우리 뭐 고국 갔다 오는 거 한 몇 초 사이에 왔다 갔다 하니까 일단 요거 하나 끝내고 누르면 또 오니까.
고국으로 가야지. 여기 있다가는 괜히 큰일 나갔어. 예? 여기서 예? 그래? 응. 그래?
응, 다음 편에서는 어디로 갈래?
그러면은
러시아로 갈래? 유럽으로 갈래? 아니면 미국 뭐 다 못 돌았으니까 뭐 그냥 딴 데 가고 싶은데 얘기만 하면 그냥 누르면 오니까.
아, 나 저기 서해 바다 쪽으로 좀 한번 갔으면 좋겠어.
응. 응. 오케이. 그러면 다음엔 서해바다야. 응? 응. 그러면 이제 응, 약속하는 거야.
알았어.
약속, 약속, 약속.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어, 이거 누르고. 어.
아야, 아야.
아, 이것도 복사해야 돼. 복사. 복사해가지고 <coughs> 여기다가 응, 다 넣었어.
여기다 넣어서, 넣었어.
이제 넣었어. 응.
음, 이제, 이제 갑시다.
아, 다음 주유 천하는 서해안, 서해안, 어, 서해안.
응. 서, 서해안.
그때 봅시다. 응? 예, 안녕.
안녕.
<laughs>
<laughs>